자, 안녕하세요. 투자 넘버원 이 팀장입니다. 오늘은 셀트리온 종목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알아보기 앞서 저희 투자 넘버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셀트리온 합병 관련 이슈가 계속되고 이제 순항을 하고 이제 나아감에 있어서 주가가 많이 상승을 했던 부분이었는데, 어, 이런 부분들이 지금 굉장히 좀 많이 눌리고 있죠. 근데 지금 외부적인 요소들 자체가 주가가 올랐으면 올랐지 내려갈 만한 자리는 아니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 음 근데 이 주가를 하락하게 한 주체가 따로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연기금, 연기금 관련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만큼 지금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인 만큼 이런 부분에 있어서 한 분의 주주분들이라도 좀 이런 사실을 아셨으면 하는 마음에 셀트리온 종목에 대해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일단 셀트리온 종목에 대해 알아보기 앞서 위에 번호 보이시죠? 이거 제 개인 번호이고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공일공 팔삼사칠 팔공육구 이 번호로 문자로 일이라고 보내주시면 투자하는 데 있어 크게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리고 또 저희 투자 넘버원 카톡방 보시면 오늘 오전에 나간 단기 종목 엘컴텍도 매수가 대비 삼 퍼센트 이상 수익 돌파해서 전량 익절해서 나왔고, 매일 카톡방에서 오전 오후로 무료 종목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투자 넘버원 카톡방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이제 셀트리온 종목에 대해 알아볼 건데, 지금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 이제 무상증자나 뭐 배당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굉장히 이제 주주한테 유리하게 흘러가고 있죠. 지금 배당금 삼십 퍼센트까지 올리겠다고 얘기를 했고, 이제 또 연말에 있어서 이런 제약 바이오 업종들이 흐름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지금처럼 쭉 올라가줘야 맞는 거고, 지금 잠깐 빠지는 이유는 연기금 자체가 의도적인 압력이다, 이렇게 지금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부분들 같이 한번 체크해보고 얘기를 하면서 우리가 추가적으로 어떠한 가격 전략을 가져나갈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내용을 보게 되면은 최근에 제약바이오 관련해서 지금 장세는 어, 물려도 반도체나 제약바이오 쪽에 물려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만큼 지금 제약바이오 관련된 업황들이 현재 계속해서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제가 지금 감히 말씀드리자면 이천십칠 년, 이천십구 년, 그리고 이천이십 년 진단 키트주 이러한 부분이 다시 한번 올라줄 때가 됐다. 왜냐면 지금 위고비라든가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투자자들의 인식이 다시 한번 제고가 되었기 때문에, 어, 국내 증시 자체도 지금 이렇게 바이오 제약 바이오 훈풍이 한번 불어올 때가 된 거고, 또 업황이 이렇게 개선됨에 있어서 당연히 지금 합병 이슈를 갖고 있는 셀트리온 대장주죠. 어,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올라가야 되는 게 맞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기사 자체도 제약바이오 올 연말도 무증 배당 선물 쏟아지나 이렇게 이제 나와 있고, 어, 유한양행이 지금 팔 년 연속으로 무증 결정을 한 거예요. 굉장히 지금 중요한 거죠. 주주 입장에서는 이런 부분들이 너무나 이제 옳다고 느껴지기 때문에 보통 이런 이슈가 있으면 외부에 있는 시장 참여자들도 주주가 되고 싶은 이런 유인이 또 생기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업황만 아니라 이렇게 주주 친화적인 정책을 펼친다라는 거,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주가에 이제 긍정적으로 작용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용을 이제 쭉쭉 내려보면 여기 이제 셀트리온 얘기도 나와 있죠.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은 주식 현금 동시 배당 또는 이제 주식 배당을 결정을 했다라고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주주들한테 뭔가 보답을 해주겠다, 믿어주고 있는 이런 합병을 지지해주는 주주들한테 뭔가의 선물을 주겠다라고 이제 신한의 정책을 펼치는 거죠. 그리고 또 최근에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기사를 보시면 짐펜트라가 미국 출시는 상징적이라면서 신약 개발사로 탈바꿈하는 분수령이고 그동안 물음표가 따라붙었던 신약 개발에 대한 시장의 우려도 사그라들 전망이다라며 이미 유럽에서 램시마의 에스씨 성장을 입증한 만큼 미국에서 성공 역시 자신하는 모습이다. 이렇게 기사에 나와 있는데 서정진 회장의 승부수로 시장 점유율을 확보하는데 총력을 다할 계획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이 종목이 좀 이제 주가가 부양되는 과정에 있어서 한 번은 반드시 뚫어내야만 하는 그런 타이밍이 있는데 그게 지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실제로 셀트리온도 그렇고 서정진 회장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우리가 어디까지 셀트리온이 갈 수 있는지 또 언제 그림이 명확하게 펼쳐질 건지 그런 부분들 같이 한번 살펴보고 있는 겁니다. 지금 기사를 쭉 내려보면 램시마가 이미 유럽과 미국에서 안착한 데다 유럽에서 램시마의 에스씨 성장을 엿본 만큼 미국에서 성공도 기대하는 분위기다. 램시마는 유럽 주요국에서 시장 점유율 일 위 자리를 유지 중이고 또 서유럽 통계 결과 일 년 만에 기존 램시마 환자의 사십 퍼센트가량이 램시마 에스씨로 넘어온 것으로 확인됐다. 이 말은 즉 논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으로 보이고 짐펜트라 출시점을 전후로 실질적인 처방집 등재가 이루어질 것으로 회사는 기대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뉴스들을 토대로 이렇게 놓고 보면은 합병도 지금 잘 돼가고 있고 그리고 이익금 배당까지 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 주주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그림이죠. 그리고 바이오 업황까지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므로 지금 실적까지도 그런 임상 관련된 뉴스들도 계속해서 호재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주가가 올라가야 하는데 왜 빠지냐 이건데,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연기금 기사를 보면 증시 오르면 팔자, 산타를 힘 빼는 연기금 이렇게 이제 나와 있고 코스피 이천오백 넘어갈 때마다 차익 실현을 하고 있다. 그러면서 이번 한 달만 삼천오백육십억 원이 순매도 물량이다. 그리고 이 중에서 가장 많이 매도한 종목이 셀트리온이라는 겁니다. 사진을 보시면 그 밑에 삼성전자가 위치해 있고 십일월 한 달 동안에 천백삼십사억 원어치를 매도를 한 겁니다. 아니 근데 삼성전자가 사백오십삼억인데 셀트리온은 이만큼이나 매도를 했다는 거예요. 여기 보게 되면은 이제 연기금 순매도 물량이 삼분의 일, 그러니까 지금 순매도 물량이 삼천오백육십억이고 삼분의 일이면 천백삼십사억 정도라는 건데 삼분의 일 물량을 지금 셀트리온에 매도를 했다는 겁니다. 삼성전자가 지금 사백오십억인데 사실 이 비율 자체가 말이 안 된다는 건데 뭔가 지금 굉장히 의도적인 매도를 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시총 차이가 얼마나 많이 나는데 이것은 지금 말이 안 된다는 거죠.
모종에 뭔가 의도가 있다, 꿍꿍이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 부분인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연기금을 우리가 추적을 하는 게 좀 중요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차트로 돌아와서 보자면 이 연기금의 자금 흐름, 연기금의 자금 흐름이 되겠죠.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우리가 이제 새로운 전략을 도출을 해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체크를 좀 해볼 필요가 있고요. 지금 여러 가지 정황상 올라가야만 해요. 그러니까 첫 번째로는 주주 친화 정책이 있을 것이고, 두 번째로는 바이오 업황 개선이 되겠죠. 바이오 붐이 다시 한번 불어올 것이다. 그럼 대장주로서 그 흐름에 빠질 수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합병, 네 번째로는 임상 관련된 좋은 뉴스들 여러 가지 차원에서 올라가야 맞지만, 지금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 자리 굉장히 이제 의도가 다분한 자리인 거고, 그럼 그 의도를 우리가 캐치를 하면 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드린 내용들, 이런 부분들을 차트에 대입을 시켜보면 가격 전략이 이제 뜨겠죠. 그러니까 가격 전략이라는 건 얼마에 매수하고 얼마에 매도를 할까, 이 세력들의 관점인 겁니다. 여기 십육만 천 원, 천 원, 이천 원 요 초반대 이 자리를 우리가 맥점으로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당장에 우리가 봐야 되는 자리는 요 자리였다. 하지만 역시나 여기서 다시 한번 다져주기 들어가려고 시도를 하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지금이 맥점이라는 거는 단편적으로 봤을 때 뭐 여러 가지 포인트가 있겠지만 첫 번째 포인트가 이 저항과 지지가 맞바뀌는 구간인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 저항으로 작용했던 부분들이 여기서는 이제 지지가 되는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그렇고, 차트를 좀 더 돌려놓고 본다고 했을 때 이 부분이 되는 거죠. 이 부분, 이 부분도 그렇고 여기도 마찬가지인 거고, 여기서는 저항이었지만 이렇게 이제 저항벽으로 작용을 했고 여기서는 지지라인이 되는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저항, 저항, 저항벽이었고 여기도 똑같이 지지라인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맞바뀌는 구간들을 우리가 이 자금 흐름과 맞물려서 좀 도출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거고요. 이런 부분들이 이제 앞으로 굉장히 중요해졌다. 왜냐? 이렇게 의도적인 압력이 이제 나오기 있기 때문에 공매도 퇴치되었지만 어떤 식으로든 이 주가 핸들링이 현물 쪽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이런 전략들을 잘 도출해 나가야 맞는 거고, 그래서 이 세력들은 언제나 스윙부터 중기 관점까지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이런 관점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모르겠다, 어떻게 좀 매매를 이어나가야 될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오늘 같은 정보 하나만 있으셔도 여러분들이 좀 수익을 크게 볼 수 있는 그런 안정적인 투자를 좀 이어나갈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도 안정적으로 운영을 좀 하고 싶다, 어디까지 올라가고 어디까지 빠질지 미리 알고 전략을 잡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 위에 보시면 제 연락처 전화번호 써있죠. 제 개인 전화번호이고 공일공 팔삼사칠 팔공육구 이 번호로 저한테 셀트리온 이렇게 문자 주시면 무료로 자료 같은 거나 상담도 해드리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또 요즘같이 시장이 안 좋을 때 이런 자료들을 통해서 좀 안정적으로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고, 좀 자신감 있는 투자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께서 내가 셀트리온 말고도 다른 종목을 갖고 있는데 좀 골치가 아프다, 다른 종목에 대해서도 진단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저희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제 번호랑 무료 주식 정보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기재되어 있는데요. 종목 진단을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일, 일이라고 보내주시면 종목 진단부터 상담도 무료로 해드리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투자한 데 있어 오늘의 정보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이것으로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